너도 오빠가 있니? 뭐야 이것도!
짜 또
뭐야 방금?
반갑습니다. 두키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래퍼 보이쿤과 함께 아, 귀멸의 칼날 이 기 육, 칠 화를 같이 볼 건데요.
네.
온이긴 합니다만은 다키가 참 예뻤어요. 그지 않습니까? 참 예뻤어요. 뭔 말 해야 되지? <laughs> 그 아무튼 그 다키와 이제 일 대일 아, 맞짱을 뜨는 중인 탄지로 군이었죠.
음, 탄지로는 살짝 밀리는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어.
아니 그러니까 이 상연이잖아요.
음.
버티는 것만 해도 용한 정도가 아닌가. 어, 다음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 풀영상과 게임 채널도 구독, 두모다지 양성소 팬카페도 가입 부탁드리면서 귀멸의 칼날 이 기 육 화부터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소리자 스타트.
스타트! <laughs> 귀멸의 칼날 제가 겹쳐지는 기억입니다. 이 새끼 힘들다. 탄지로 큰일났다. 얼굴 가지고 그러는 거 좀 아니지 않나요?
우와.
와, 이거 와, 야야, 이야.
오, 씨.
귀멸의 칼날 밟아. 작화 미쳤다니까 진짜로. 응?
なんだ、帯が体に入っていって分裂してい
한다?
저게 뭐야?
た。
와, 진짜 작화 개쩐다. 귀칼.
行くぞ。
아니야.
안돼.
消えた。
柱ね、柱が来てたのね。
머리가 회색된다. 루이.
좋아한다.
あの方に喜んでいただけるわ。
와, 와, 연두색으로 염색됐어요. 루이가 됐어.
力がさらに増している。
어?
<laughs>
쟤, 쟤 죽겠다.
この花街はな、店の門もお客も規律を守って成り立ってんだ。
너 죽겠다.
어이, 어이, 오상.
お前らみたいのはお呼びじゃ。
근데 사람들이 꽤 많이 보고 있었네.
とっとと失せろ。
うるさいわね。
어! 뒤진다. 이거 간다. 간다!
마이코는 카.
마이콜은 간다.
ダメだ、こっちに来た。
아! 쯔아!
建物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우와! 갔다. 이제. 우와! 팔 잘림! 건물도 잘림.
아오, 저 아저씨 때문에.
우와! 와! 으아! 땅 울림! 와, 재앙이야, 재앙.
許さないぞ。
예쁘다고?
아니, 나쁘다.
こんなことをしておいて。
나쁜, 나쁜 년이네.
何？まだ何か言
어?
진심이 아니네, 말해.
<laughs> 아니, 왜 나쁘다고.
진실의 냄새가 안 나잖아. 진실의 냄새.
君じゃ人間に生きてる価値ないんだから。
<laughs>
仲良くみんなで死に。
뒤져라.
단지로요?
아니요, 아니요.
와, 이거 땅 울림 느낌이야. 진짜 다 죽였어.
지가 먼저 나왔으면서. 우와.
오? 눈이 빨개진다고? 와, 너 오니가 되는 거야?
かまど君、君には悪いことをした。
어, 렌고쿠 일.
杏寿郎のために泣いてくれて、
정신 차렸나 보다. 술 끊고.
야, 머리 코고로 그 자체네 그냥.
このよんかげつ、手紙のやり取りをしてくれていたそう。初対面があのようなことになってしま い、
그래, 처음 만남이 저랬으면 나중에 대면대면 하겠다.
自分の無能に打ちのめされていた最愛の妻が病死し、うずくまり続けた私はとんでもない大バカ者だ。杏寿郎は私などと違い素晴らしい息子だ。
또 왜 렌고쿠 얘기를 꺼내냐. 이 감정 수그라들었는데.
私が教えることを放棄した後、炎の呼吸の指南書を読み込んで鍛錬し、柱となった。
아,
아, 부금 이거 아
たったさんかんしかない本。そしてかまど君、 君はもっとすごい力があ る。
일이랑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개똑같이 생겼어.
火の呼吸の選ばれた使い、君のように生まれつき赤いあざが。
어, 해호흡을 타고난 사람들은 이마에 붉은 상처가 있다.
と君は。
いいえ、新次郎さん、この傷は生まれつきの。
타고난 게 아니야?
弟が火鉢を倒 した時、かばってできた火傷で、さらにその上を最終選別で負傷、今の形になりました。
흉터였어, 다, 단지. 그 나는 타고난 게 아니라 흉터 화상을 입은 거였다.
俺の父は生ま れつき額に薄くあざがあったようですが、
오히려 멋있게 생겼다. 선천적으로 희미한 반점.
그러니까 아버님은 맞나 보네, 그러면.
俺は きっと選ばれた使い手ではないのでしょう。
후천적으로 생겨도 괜찮아. 그래도 될 수 있어.
選ばれたものでなくとも、
오!
人にはどうしても引けない時が。
으아. 어딜 가냐? 사람들 다 죽여놓고. 어?
その応募、俺は
예?
오!
개빠름.
絶対
오, 쉣. 오.
다리 잡고 칼로 그냥.
진짜 속도감이 미친놈이네.
失われた命は回帰しない。二度と 戻らない。
와, 눈빛 봐, 씨.
개빡침.
오, 잘랐어, 다리! 자, 다시 자라나.
鬼のようにはいかな い。
개사기야, 진짜.
잘랐어 다리라고 말을 하기 전에 자라났어. <laughs>
なぜ命を踏みつけにする。
この言葉どこかで聞いた。
들어봤다고? 어?
何が楽しい。
오!
나니가 타노시.
이번에 탄지로 일과 탄지로 이야.
나니가
何だと思っているんだ。
이마에
야, 이거
どうしてわから ない。
이마에
렌고쿠 아빠랑 렌고쿠처럼 겹쳐 보이는 거.
どうして忘れる。
私の記憶じゃない。
와.
細胞だ、無惨様。
무잔사마노?
온다, 렌고쿠 일, 아, 탄, 탄지로 일.
細胞の 記憶。
이건 무잔의 기약이라는 거죠?
아.
人間だったろう。
のことなんか覚えちゃいないわ。鬼は老いない。病気にならない。
아,
何も失わない。
와.
얘도 과거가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네 또.
또, 또, 또 세탁하려고, 씨.
<laughs>
오!
筆記術。
와.
八重帯切
와!
り。逃げ場のない交差の位置。
다치기 전에 어떻게 해봐.
この生倉ごと切ってあげる。
눈이 진짜 개빡친 눈이야.
私は柱の方に行くから。
우와!
요!
日の神神楽、尺骨遠洋。
작골염양. 목소리 톤이 달라졌어.
斬撃を受けたところ、うまく再生できない。
와! 불이니까 이 멍청하냐.
こいつの傷も深いはずなのに。
오, 오.
아! 와! 진짜 미쳤다.
高度も上がってるのよ。
눈도 깜빡하네.
아니, 이 상현인데?
無惨様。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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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いつ、痛みを感 じないの。
도망가는 거야?
人間なの。
야!
못 도망간다. 우와!
막!
あんたなんか私の首が切れるわけない。
상, 상현인데? 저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저거? 저거.
아!
柔らかいんだ。しなって斬撃。
아우, 개징그러워. 저 뭐야?
오!
すごく遅いな。
와, 각성했네 이 새끼.
切らせないから。
일본 만화에서 가장 무서운 기술이에요.
私の首に触 れたのは偶然よ。
각성이야?
오소이.
뭐서? 와, 와!
しのぎで受け流された帯の一箇所に
한 곳으로 몰아놓고 찔러.
오!
弾き飛ばしてやる。
와, 힘싸움!
ってしならせずに瞬きする間に帯は伸ばせるのよ。
와, 눈 봐. 탄지로, 탄지로가, 내가 알던 탄지로가 아니야.
これだけの距離をどうに かできるわ。
에렌 흑화한 것처럼. 와!
야!
와!
아!
와!
切られた？早っ。
와!
単純なことだ。
야, 진짜 눈 일도 안 깜빡거림.
しなるよりもなお早く刀を振り抜いて切ればいい。
이 새끼.
今度はいける。
콘도와
누, 어? 어?
오니짱.
흔들렸어.
お兄ちゃん、息をして。
뭐야, 왜 그래?
아!
잡는 거였는데 상현 숨을 안 쉬고 있었구나, 이 새끼.
どれだけ必死でも所詮この手。
苦しい。
숨을 아예 안 쉬고 있었던 거야?
体力の限界を超えていたんだ。
そうよね。
와, 잡은 건데.
こんな簡単に
이거 잡았으면 올라가는 건데!
そうなるわよね。
계급이.
あんたも首を切ってやるわよ。
이,
우와!
<laughs> 야.
우리의 네즈코!
뭐가 방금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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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는데?
오오오 네즈코!
개빡쳤다.
개팍쳐주 침.
와, 피 엄청나. 혈기와 혈기의 싸움입니다. 오,
오!
よくもやったわね。 そう、あんたあんたなのね。
아, 머리가 터졌구나. 아! 저 꿈틀거리지 마, 제발!
やるしか能がないのか。
아, 안 돼! 오!
아니, 네즈코 괴롭히지 마라.
動かない方がいいわよ。すぐには再生できないだろうし。時間の無駄だし。
어, 일어나는데? 일어나는데? 어, 어, 뭔가 지금 분위기가 다리가 나왔어.
足が再生してるんだ。さっき体切断したわよ。
으.
와, 씨.
手応えがあったもん。
팔도 바로 재생! 동강동강!
아! 더 세져서 나왔어요.
上限に匹敵する。
오, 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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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나무.
상현에 한다. 오, 초사이어인, 초사이어인.
와! 뭐야, 뭐가 막 생기는데요? 자연 타투. 와.
어른이 됐어요?
와, 저 뿔도 나.
오니, 오니.
何この圧迫。
상현이 되는 거 아니야?
威圧感。
그대로?
<laughs> 그대로 상현이.
<laughs> 와, 네즈코 진화!
아!
오!
バカの一つ覚えね。
아!
다 잘리는데?
오오오. 오, 쉣.
미친, 뭐야? 어, 끝났다.
어, 이야, 이렇게 육화를 봤는데요.
야, 진짜. 와, 작화 뒤지네.
뒤지네.
와, 진짜로 그 모든, 와, 이런.
<laughs>
<laughs> 그 일 프레임 프레임마다 엄청 갈아 넣은 게 보이는 그, 그 느낌이라 해야 되나? 와.
네즈코는 어른이 됐어요.
대가리에 뿔이 하나 생기고. 상현이랑 다이다이를 깼을 때 거의 비등비등 혹은 조금 앞서 있는 느낌을 받았단 말이야?
탄지로 남매가 굉장한 모습을 보여줬네요.
저 새끼 곧 뒤지겠네요, 상현. 귀멸의 칼날 작화가 정말 좋네요. 스토리적인 진행 혹은 조금 코미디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보는데 액션씬을 보면은 진짜 그냥 와, 지금까지 봤던 애니들 중에서 거의 역대급이지 않나.
아... 유포터블은 믿고 보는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봅니다.
그 일 기 때 히노카미 카구라가 처음 나왔을 때의 그 작화도 개쩐다 개쩐다 했지만 이번엔 진짜 개쩔었던 것 같아.
무한열차 때부터 뭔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더니
진짜 무한열차 때 카나자랑 싸울 때 마지막에 그때는 진짜
이제 그냥 계속 하나자지.
<laughs> 귀멸의 칼날 제칠 화 변모. 어? 뚫어버린 것 같은데 그냥?
切り落とした足が私の背中を貫通してるのよ。
야, 병 느끼냐? 한 번 더.
와!
밟아서 잘라버려. 안돼, 네즈코 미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정신 놔버리는 거 아니야?
兄ちゃん、
야, 이 작화 봐봐. 이거 미쳤다니까 이거.
兄ちゃん、姉ちゃんが姉ちゃんじゃなくなる。
그래, 상현이 돼가고 있다고.
어, 아! 오, 오, 오,
오, 미친 거 같아. 얘도 이제 약간 가격처럼. 어?
오, 예?
목 잘랐어?
細かく切断して海に取り込んでやる。
와!
와!
어? 뭐 잘려? 오!
切断した四肢で
뭐야? 우와, 이게, 이게
できてない。血が固まって
오!
진짜 리얼 버기 아니야? 혈기술이야?
あの時の。
어... 이게 뭐야 이게?
으아우, 오, 예.
이제야 진짜, 이제 진짜 혈기 같다.
오,
인정사정 없어. 즐기는 것 같아.
와.
와! 상현 육을 그냥 데리고 놉니다.
에파는 오렌지한테 안 되는 걸로.
개박살내. 집 그냥 다 개박살내. 돌아올 수 있는 거야 다시?
어? 인간을 죽이면 안 된다!
아, 안 된다.
피내, 피 냄새야. 이런. 네즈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떻게, 어떻게. 개념도 없어, 지금.
으, 안 돼, 안 돼! 가서 머리 싸움, 싸움 해, 이, 야!
어! 우.
이거 사람 지금 건들잖아? 탄지로 뒤지는 거야. 약속했잖아, 이거. 오야카타 사마라 약속했잖아.
ごめんな、戦わせてごめん。
아!
禰豆子の血の匂いがする。
다 죽는 거야, 기우랑 이거.
痛かったろ、苦しいよな。眠るんだ、禰豆子ぶって回復するんだ。
와, 이거 어떡하냐? 너보다 셀 것 같은 탄지로?
나!
칼 부러지겠다. 이거 또 부러지면 또 혼나. 와!
血気術も使えるの。
입술이 지금 없어.
まずい、人がいる。すぐ 攻
어.
야, 이거 총추형 난국이에요?
撃が来るぞ。と切断される。まず周囲の人を。
온다! 와!
겐사마!
나이스 타이밍.
おい、これかまど禰豆子じゃねえ か。
야, 탱겐이 봤어, 이거?
왜 뒤에서 보니까 귀엽지?
오우, 개 무서워.
親方様の前でおめ
그래, 사람 죽일 뻔했잖아, 임마. 정신 차려.
柱ね、手間が省けた。
うるせえな。お前上弦の鬼じゃねえだろ。弱すぎなんだよ。
어?
여아쓰기.
何よ、バカなことは。
어? 어? 언제 뵀어, 목을 또. 자기가 자기 목을 잡아, 손으로.
え？
에?
切った切った。首が落ちてる。宇髄さんが切ったのか。
그렇게 베려고 했는데
すごい。
戦いはまだ終わってねえぞ。
존나 센가 본데?
妹をどうにかしろ。地味に子守歌でも歌ってやれよ。
오, 와. 당수를 쳐서 재워! 이 힘, 힘싸움 하면은 못 이길 텐데?
どうし よう母さん。
박치기 하자. 엄마!
子守歌でも歌ってやれ。
어? 진짜 자장가를 불러줘?
コンコン小山のなぜにお耳が
현재로 음치예요?
저게 노랜가요? 어, 아.
어!
아!
오히려 후두부 가격이에요? 저렇게 되면?
食べたいゆえお耳がなごご。
이거, 이러니야, 코카가. 어?
어?
눈깔에 나타났어. 조금만 음을 넣어서 불러봐, 임마!
음정 없어도 기억이 나는 이 미친 자장가.
ねずこんこん小山のうさには小さい時に赤い木のおめめがここ
캬, 이 노래였어. 캬, 아가 네즈코입니다.
お兄ちゃんのお目目が赤いのはお腹の中にいた時に赤い木の実を食べたから。
さ。
빨간 나무 열매?
야, 어머님 참 진짜 미인이시죠?
<laughs> 아,
아, 운다.
아, 저렇게 우는 게 어딨냐.
어린 아이처럼 엉엉 울, 울어버리죠. 야, 눈물 봐. 닭똥 같은 눈물을 정말. 작아진다. 와, 애기가 돼버렸어. 이게 되네.
<laughs>
よくも私 の首を切った わね。
이 새끼 대가리 잘렸는데도 계속 얘기하고 있네.
ただじゃおかないから。大体あんたさっき私が上限じゃないとか言ったわね。私は上限のろく
だったらなんで首切られてんだよ。
上限なんだから。
負けてるだろ。
갸갸.
私本当に
네즈코가 많이 패나서 그래.
はまだろくだけど強くなって
그래, 내, 네즈코가 되게 패놨잖아.
説得力ね
그래. 울어. 그래서 울어. 안 믿어져서 울어.
<laughs> 여기도 울어. <laughs> 여기도.
手伝ってもらったんだか ら。
야, 이것도 상당하네.
私すごいんだから。
텐겐이 잘못했다, 이 정도면.
애새끼같이 우네. 어?
어, 비비.
어우, 너무 근데 기괴하다. 너도 오빠가 있니? 어? 뭐야, 이것도!
짜! 또! 어떻게 됐죠?
뭐야, 방금? 나와봐.
泣いてたってしょうがねえからな。
누가 내가라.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이 새끼는?
え。中から出てきたもう一体は何だ。
등에서 튀어나왔다고?
大事にしろ、顔はな。
우와.
かわいい顔に生まれ。
예쁘긴 하다. 오! 오, 쉣!
어?
攻撃止めたな。殺す気で切った。
와. 이 새끼 뭐야? 와, 텐겐.
お前いいな。肌もいいな。
이 새끼 뭐야, 진짜.
縦寸はろく尺は優に超えてる
체지방률이 뒤졌네. 다 나왔어.
な。
이 새끼 말투가 왜 이래?
ねえ。妬ましいな、
아,
오,
妬ましい。
이 새끼 정신이 이상한데?
もう苦しいことでね。
아, 씨.
こいつだけ じゃないのよ、まだいるの。
일로 바친다.
みんなで邪魔して私をいじめたの。
이지메라고 했냐?
そうだな、そうだな、そりゃ許
아, 그만 긁어라, 이 새끼야. 이 고춧가루 뿌려버릴라.
せの名は牛太郎だから。
규타로?
또!
어? 저게 진짜였구나. 저 새끼가 본체였어.
鎌か。
오.
鎌が回転して戻っていく。宇髄さんの血の匂い、火星に行かなければ。
俺が来たぞこら。ご到着。
<laughs> 왔다, 이 새끼들.
몇 화 동안 달리기만 하는 거요.
全員寝てるのか。
졸라 자고 있어, 이 새끼.
宇髄さんを加勢してくれ。
大暴れしてやるよ。
俺は禰豆子を箱に戻してくれ。
本当にい い 男じゃねえかよ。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긁어?
<laughs> 그리고
<laughs> 아, 씨, 왜 이렇게 긁는 거야, 이 새끼.
俺は派手で華やかな色男だし当然だろ。
텐겐.
女房も さんにんいるからな。
쫄지 않아?
개 같은 놈이다.
女房がさんにんもいるのかよ。
어. 아! 이게 형, 형이 아니야, 이거? <laughs> 용서 못하겠구나, 이거. 안에 세 명 있다 그러니까.
<laughs>
<laughs> 개빡쳐가지고.
오!
薄い刃のような血の残骸。
와! 오, 뭐야. 역시 닌자니까.
なんだ、なぜたぞ。
身を隠せ。
逃がさねえからな。
오,
曲がれ、飛び地がだ。
피해나 또. 어! 짜!
斬撃自体操れ るのか。
와, 진짜 개사기네 저거.
敵に当たって恥。
체력이 안 닿는 거 아니여.
あの兄弟、妹 の方は首を切っても兄貴の首を切ればもろとも消滅する。
남매였어, 쟤네도.
兄貴が本
오빠가 본체인가? 누가 본체야? 딱 봐도 오빠가 본체긴 해.
当の道やるしかねえ。この音からして上の階の人間はほとんど
오. 진이게 음주다.
톡! 끝! 이 새끼들은 뭐 하는 거야, 이 새끼들.
一筋縄にはいかねえわな。
와, 텐겐 개간지다. 와, 이 새끼들 또 이거.
俺たちは二人 で一つだからな。
상현. 둘이서 하나야? 둘이 그럼 하나, 상현 육인 거야? 어, 아! 끝났다!
와!
아!
이기가 존나 재밌다 그냥.
어, 기괴한 상황에 놓여 있거든요. 오빠가 등에 내 몸에서 나와.
오니오니가.
이게 무슨 기괴한 상황이야, 이게. 그러니까 둘이가 하나인 거야. 그러니까 저글링처럼. <laughs> 물론 두 개인데 하나, 하나인 거야. 이걸 뭐라 그래야 돼? 그럼 아니면 두두.
두두.
포켓몬으로 따지자면 두두. 하나 얘네 자체가 상현 육인 건 거잖아요. 몸속에 있던 오빠까지 합쳐서. 어쩐지 너무 약하다 했거든?
예.
아직 이기가 꽤 많이 남았는데 벌써 여기서 목이 잘린다? 어, 했는데 갑자기 어, 그리고 지금까지 육, 칠화에서 살짝살짝 과거를 조금 더 세탁하려고 또 보여줬거든요.
그래요.
또 보니까 또 슬퍼, 내용이.
<laughs> 이게 근데 항상 넘어가.
어, 그래.
루이 때도 그렇고.
혈귀계의 이제 탄지로와 네즈코 그런 느낌으로 남매의 돈독함을 또 뭔가 보여줄 것 같아. 이것도 마지막에 또 뒤지게 울겠지. 막 서로 껴안고 이대로 사라지는 건가 하면서 쳐 울다가
원작을 아주 살짝 봤어요. 나는 못 봐주겠어, 원작은. 그 정도로 뭔가 스토리가 좀 아쉽다고 느껴지는데, 근데 이 유포터블이 만들어 놓은 게 전개가 너무 좋다.
음, 음. 연출 미쳤고 성우 연기도 너무 쩌는 게 오니 오빠 오니 나왔을 때 와, 그 엄청 몰입돼.
음.
연기를 너무 잘하니까.
그래. 실제로 긁으면서 얘기하는 거 아니냐?
오, 맞아. 그리고 진짜 굶었나 봐. 막 굶은 사람 목소리가 나.
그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소레이자 오스카레사.
오스카르사!